제가 있어요!
자, 아무튼 오늘의 마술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카드 좀 빌려주세요. 나 카드 아무거나. 카드 뒤에 있는 거 아무거나 주실래요?
아, 내 카드 둘 중 하나요?
저한테 하나 주세요. 뭐 둘 다 내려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마 이거 좀 빠그라져 있을 텐데.
괜찮아, 괜찮아. 그냥 써도 돼요. 마술 실제로 보신 적 있으세요? 두 분 다?
아니요.
저 봤어요.
저한테 보셨잖아요, 실제로.
네.
아,
그러니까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. 두 개 중에 하나는 하나를 골라요.
예. 이거.
그거 오케이. 잠깐 들고 있어요.
예.
이거는 나중에 쓸 거예요.
난 절대 크게 오늘 리액션하지 않을 거야.
신기하죠?
너무 신기해요. 제가 있어요!
카드에는 검은색하고 빨간색이 있어요. 하나만 골라주세요.
빨간색.
빨간색은 다이아몬드랑 하트 있습니다. 하나만 골라주세요.
다이아몬드요.
다이아몬드 그 다음에 이제 숫자 하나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5.
그러면 다이아몬드 5라는 카드가 지금 중간에 어딘가 들어있을 거고, 이 중간에 들어있는 다이아몬드 5라는 카드 형 어딘지 모르죠?
그쵸? 모르지.
저도 몰라요. 왜냐하면 이 집에 있는 카드에 대해서는 전혀 <laughs> 아무것도 제가 모르기 때문에. 그냥 다이아몬드 5라는 카드는 어쨌든 중간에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없을 수도 있어요.
맞아.
근데 만약에 형이 생각할 때 두 분 중에 누가 카드를 찾으면 신기할 것 같아요.
이게
잉!
자, 머릿속으로 숫자를 하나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너무 작은 숫자는 마술이 되게 쉬워 보이고 너무 큰 숫자는 세기가 어려워요.
지금 기대 중. <clears throat>
그러니까 한 1부터 20까지 좀 높은 숫자, 어려운 숫자를 하나 생각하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.
몇 가지 있죠?
뭐라고요?
숫자가 몇 가지 있죠?
<laughs> 제 얘기 듣고 있었어요? 혹시?
<laughs> 잉갱이 술 마셔서 그래요.
술 드셨구나. 지금 술 드셨구나.
아이씨.
1부터 20까지 좀 높고 어려운 숫자 생각하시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.
18, 18.
욕하는 것 같네요. 근데 하여튼 만약에
네.
18.
저는 지금 카드에 손을 아예 안 댔죠.
안 됐죠, 안 됐죠, 안 됐죠.
근데 예를 들어서 카드를 딱 까서 위에서부터 카드를 한 장씩 쭉 내렸는데 18번째 지금 얘기한 8 다이아몬드가 있으면 정말 신기하겠죠. 꺼내서 내려주시면 됩니다. 카드를 까서 뒤집어주세요.
8 다이아몬드?
카드를.
이렇게요?
그렇게 뒤집어서 이제 위에서부터 내리면 됩니다.
5 다이아몬드 아니었나?
하나,
5 다이아몬드였어요?
어.
둘.
17, 18번째 카드예요. 잠깐만. 네, 그게 18번째 카드예요.
이 친구. 너무 신기해.
아, 뭐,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?
뭐 했는데?
아무것도 안 했어요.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근데 상황 자체가 신기할 수는 있죠.
그치?
맞아, 맞아, 맞아.
그죠?
다이아몬드 5였어요.
어.
그리고 아무 숫자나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얘기한 게 18.
네.
응.
보여주실래요?
호이.
와, 진짜 신기하다.
<laughs> 아니, 뭐야?
진짜 신기하다.
마법사 멋있어요.
아유, 고맙습니다.
우와, 진짜 신기해요, 진짜로.
와, 존나 신기하다. 아니, 안 건드렸는데 어떻게 나와, 이게?
그니까.
그니까.
그러니까요. 신기하네. 와, 카드 요거 마음에 드세요? 아니면 다른 카드를 쓸까요?
좋아요. 저 다이아몬드.
이거 좋아요.
나 저도 좋아요.
어.
다이아몬드 5 그냥 그대로 쓸게요.
네.
왜?
형 혹시 여기 펜 있나요?
펜 있지? 저기, 그거 없나?
펜 없죠?
네, 없으셔.
펜?
펜을 제가 아예 응, 하나만 갖다 주세요.
펜 하나 갖다 줄게.
형 네임펜 같은 거면 좀 좋아요. 없죠, 펜.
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 쓰세요.
응.
네, 요걸로 할게요. 하나 가져가세요.
사람이 하도 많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
저요?
네, 가져가세요.
<laughs> 누구 건지 모르겠네.
어떡해, 너무 설레.
그 다음에 사인해 주시면 됩니다.
우와.
아, 앞면에다가 사인해야 돼요.
아.
다이아몬드 5 마음에 드신다면서 여기다가 사인해 주세요.
언년이냐고요? 저도 언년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
다이아몬드 5에다가 사인하시면 됩니다.
저요?
네. 근데 이거 번지지 않을까요?
어?
번질 것 같은데 딱 봐도.
번지겠는데? 번지면 안 되나?
번지면 좀 애매하긴 한데 이게 오히려 나아요.
됐다 됐다 됐다.
이게 낫다.
어 됐다 됐다.
이게 오히려 나아요. 왜냐면 약간
어 됐다 됐다.
이게 더 어려 보인다.
어.
흐릿하게는, 예. 그러니까 어쨌든 이 카드가 딱 한 장밖에 없다는 게 이제 되게 중요하니까. 나머지 카드들 보면 전부 다 다른 거 보이시죠?
예.
다이아몬드 5 지금 여러분들 사인한 거 지금 보이시죠?
예.
이거 딱 한 장밖에 없는 거예요.
네.
카드를 이제부터 제가 중간에다 이렇게 잘 집어넣을게요.
네.
그럼 그런 카드가 어디 있죠?
중간.
거기.
지금 여기 옆에 살짝 나왔죠? 눌러보세요. 그럼 지금 중간으로 카드가 들어갔으니까 카드는 이제 뭐 어딘가 들어있겠죠.
네.
이렇게 하면 카드가 신기하죠?
너무 신기해요.
완전 신기하죠?
미쳤다. 어떻게 했어?
분명히 중간에 들어간 카드 맨 위에 없죠?
예.
이렇게 하면 이제 카드가 이제 이렇게 위로 올라와요. 근데 이게 그 위에 들어가지 않아도 괜찮거든요.
이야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카드를 맨 밑에다가 이렇게 둘게요.
시려.
지금 눈으로 보이죠?
어.
네.
옆에 있는 거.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카드가
아니,
아니, 거짓말 하지 마.
위로 올라와요.
싫어요.
자, 보세요, 보세요.
멍치지 마. 와.
완전 신기하다.
나 오길 잘했어. 너무 재밌다.
그래서 카드 중간에 이번에는 넣을 텐데 이번에는 넣는 위치를 조금 다르게 해볼게요.
예.
그래서 다이아몬드 5를 요쯤에 이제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.
나 공포 영화 보는 것 같아.
그 다음에 카드 이제 보면 하나만 도와주시면 되는데 세 장을 이제 제가 이렇게 드릴 테니까 한 번만 이렇게 잡아주실래요?
예.
잡아서 화면에 한 번만 보여주세요.
저 보지 마요.
네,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럼 지금 세 장 들고 계시고 저희 보면 지금 다이아몬드 5가 맨 위에 없죠.
예.
네.
그다음에 이제 요 위에다 올려주시고 카드를 잘 정리해 주시면 돼요. 보셔도 돼요. 괜찮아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다음에 다이아몬드 5도 중간에 이제 잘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요거 하면 돼요.
예.
요거 할 줄 알면 돼요.
어!
핑거스.
준표 있으면 옆에 나도 마술사가 되는 느낌이야. 옙.
누르셔요? 보여드려요?
네, 지금 했으니까 되지 않았을까요?
제가 있어요! 우와!
한 번만 잡아주세요.
이거 잡아요? 다 잡아요?
네, 잡아주세요. 네, 잡아주시고 그다음에 카드 한 번만 섞어주시면 됩니다.
죄송합니다.
네, 괜찮아요. 카메라에 잘 보이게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카메라.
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이쪽에 카드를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랑 똑같아요.
심장 뛰어.
신호를 주면 돼요.
I am Iron Man.
<laughs> 소리 되게 뭔가.
짜!
근데 만약에 맨 위에 있다면, 야, 진짜 말도 안 되겠죠.
진짜 말 안 된다, 이거.
말도 안 되지.
이거 말 안 된다, 이거 말 안 된다.
이거 진짜 말도 안 되죠.
싫어요. 어떡해요.
아, 말도 안 했어요.
안 나왔나요? 맨 위에?
그쵸, 그쵸.
그러니까 여기 맨 위가 아니라, 그러니까 여기 맨 위가 아니라 저기 맨 위를 얘기한 거예요.
마술 실패.
그래서 보면 카드가 하나가 저 박스 위에 올라가 있죠.
집에 갈래요.
This is magic. 와, 진짜 개쩐다. 와.
너무 재밌다.
와.
너무 무섭고 재밌다.
스탑 해주시면
생기셔서요.
감사합니다.
방송 재밌게 보고
마음에 드세요?
아니요? 한 번 더
있습니다.
응.
해볼까요?
<laughs> 저희 저번에도 저랬는데
맞아, 삽!
이번에 마음에 드세요?
에, 마음에 들어요.
네, 카드 잘 기억해 주시고.
제가 봐도 돼요?
네, 기억하세요. 카드.
아, 마음에 쪽 들어요.
마음에 쏙 드세요?
우리도 보여줘. 우리도 보여줘.
저 안 보고 있을게요.
나 안 봐? 아, 난 봐야 돼.
됐나요?
네.
그다음에 중간에 카드를 마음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넣으셨나요?
네.
그다음에 섞어주시면 돼요. 그런 카드를 뭐 맞추고 안 맞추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.
네, 저도 사실 까먹었어요. 지금 제가 뭘 했는지.
이제 요 마술이 아마 마지막 마술이 될 것 같은데요. 이제 요 마술 이후로는 이제 그냥 편하게 그냥 하는 약간 그런 유가 될 것 같아요. 지금 고른 카드가 어디에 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. 근데 어떻게 맞추면 신기할 것 같으세요? 어떻게 얘기를 하든 그렇게 해볼게요. 뭐 예를 들어서 카드가 전부 다 똑같은 카드로 바뀌었으면 좋겠어요. 아니면 뭐 카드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죠.
그게 돼?
몰라요. 잘 몰라요. 아니면 뭐 카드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
그럼 무리수 하나 더 해도 돼요? 준표님 주머니에서 나왔으면 좋겠어요.
고른 카드가 주머니 안에서요?
네.
근데 지금 잘 모르시나 본데 예를 들어서 앞에 지금 저희가 썼던 카드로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. 고른 카드가 주머니 안에서 나오는 건 진짜 쉬운 마술이에요.
아,
지금 봤잖아요. 이 카드가 주머니
어떻게 하신 거예요?
어, 뭐야?
어떻게 하신 거예요?
안에서 카드가 나오는 거는 쉬워요.
나 못 봤어.
되게 어쨌든 지금 됐네요.
에.
주머니 안에서 나오는 거는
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 똑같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
전부 다 똑같이요.
네.
오케이, 그러면 주머니 안으로 들어가는 거랑 전부 다 똑같이 변하는 거 딱 하나씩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. 그게 엔딩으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주머니 안으로 들어가는 거를 한 번만 더.
나 보고 있다.
자, 주머니 어느 쪽 주머니로 들어가면 신기할까요? 뭐 이쪽도 좋고 이쪽도 좋고 뭐 아무데나 괜찮거든요.
그건 준표님 자유.
아, 그러면 제가 하겠습니다. 이걸 잠깐 빼놓고 주머니 안에 다른 게 들어있으니까 다른 거 좀 빼놓고 이쪽 주머니를 한 번만 확인해 주시면 되거든요. 주머니가 텅 비어 있다는 거 한 번만 확인해 주시면, 네, 넣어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
제가 손 넣었나요?
근데 중요한 건 여 선은 넘지 않으셨어요.
나 집에 네.
<laughs> 그래서 주머니 안에 확인해 보시면, 뭐 여기만
<laughs> 조심해. 너 고소당한다. 조심해라.
없습니다, 없습니다.
어.
주머니 안에 진짜 아무것도 없나요?
없습니다. 진짜 없어요.
근데 사실은 주머니 안에 이런 게 들어있어요. 아, 죄송합니다.
아우, 예, 어우, 쉣, 어.
방금 진짜
능청스러워졌어, 어?
아우, 생수쟁이.
나 이런 걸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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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요.
능구렁이야, 능구렁이.
이것도 멋있어.
아, 너무 싫어. 아, 너무 싫어. 예.
마술하니까.
그래서 어쨌든 자, 지금 그런 카드 생각 기억나시죠?
박스 주디.
기억나시죠? 오케이.
에.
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 카드가 제 주머니 안에 들어있다 그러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.
그쵸, 그쵸.
이제 들어갑니다.
들어갔어요.
뿅.
예?
주머니 안에 있어요. 보세요.
안 할래요.
주머니 안에 보시면 카드가 하나가 정확하게
야.
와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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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요!
들어있어요. 아까는 진짜 없었죠. 근데 보여주시면 됩니다.
응?
보여주시면 카드가 있었고 고른 카드 하나가 있는데 정확히 그 카드가
바로 이게?
아니,
잠깐 퀸이네요? 잠깐만. 잠깐만 왜 아니지?
이거 맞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니요, 그 카드 아닌데?
뭐야.
나 왜 이거 맞다고 생각했지?
뭐야?
그거 아니, 그.
그게 왜 아니었어요?
아니, 왜, 뭐야?
왜 주머니, 보면 주머니에 카드가 되게 많은데
에?
도라에몽이세요?
아까 제가 손에 카드 몇 장 들고 있었죠? 그래서 보면 어느 순간 이게 한 장이 되고 정확히 고르신 카드가
와.
거짓말 치지 마!
아니 어떻게 한 거지 이걸? 뭐 뭐야? <laughs> 이거 진짜 신기하다. 뭐야?
말도 안 된다.
와.
근데 지금 요 마술 말고 딱 하나의 마술이 더 있었습니다. 모든 카드가 똑같은 카드로 바뀌면 좋겠다는 엔딩이었죠.
어.
그래서 엔딩은 카드 형 저거 써도 돼요?
어.
요 카드는 지금 여러분들이 다 보셨으니까 다른 카드를 써볼게요. 카드 위에다가 이렇게 카드를 비비면 꺼내서 보여주실래요?
와, 근데 소름.
어?
아, 이거 해야 돼요. 이렇게 하면 그 맨 아래에 있는 카드를 보세요. 지금 보면 아까 그래서 맨 아래에 있는 카드를 보면 카드가 퀸입니다.
아이언맨!
근데 문제는 한 장이 아니라 두 장이 아니라 모든 카드가
어?
아, 싫어요!
단 한 장도 빠짐없이 전부 다 이제 이렇게 퀸인 거예요.
아니 뭐야 이거 진짜.
뭐야! 이거 뭐야!
그래서 전부 다 퀸이 되게 되는
이거 LCD 카드 아니야? 이거 LED 카드 아니야 이거? 어?
마술입니다.
너무, 너무 소름 돋았어. 완전 신기하다, 그죠?
진짜 신기하다.
이거 바뀌는 거 아니야?
그럼 이거 우리 10,000원짜리랑 비교해볼까요? 10,000원짜리가 또 안 와.
와, 개쩐다.
소름 돋는다.
신기하다. 예.
우와, 너무 신기해요, 선생님.
네.
여기까지 준표의 마술이었습니다.
잘 됐네요.
아, 존나 신기하다.
훌륭하네요.
오늘 어떻게 이러냐?